아신 구독자 여러분, 또한 영상을 통하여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가정과 사업장과 일터마다 충만하시길 또한 기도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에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이 배에서 나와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배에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아멘. 지금 예수님께서는 게네사렛 호숫가에서 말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을 집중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예수님과 반대편에 마음이 상한 한 무리가 보입니다. 그들은 어부들입니다. 밤새도록 물고기를 잡기 위하여 수고하였지만 물고기 한 마리 잡지 못하여 낙심하고 있는 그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함께 하신다는 것은 어렵고 힘든 자들에게도 관심을 가지시고 그들에게 집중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어부들은 지금 낙심하고 있습니다. 수고하였으나 어떠한 물고기를 잡지 못했던 그들에게 지금 예수님은 다가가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들에게 바로 집중하시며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상황도 이와 같지 않습니까? 지금의 상황도 우리가 수고하고 노력하였지만 어떠한 물고기를 잡지 못했던 그 허탈한 마음이 우리에게도 있기도 합니다. 지금 우리도 빈 그물을 가지고 마음 아파하고 슬퍼하는 모습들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이럴 때 예수님은 우리 빈 그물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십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 보면 바로 예수님이 관계 가운데 그들을 찾아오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실패 인생, 고통 인생, 좌절의 인생에 예수님은 그냥 넋놓고 보시는 것이 아니라 관심 가지고 보십니다. 오늘 이 절 말씀에 보면 보시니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보시니 헬라어는 에이드로인데 바로 본척만척 힐끗 건성거리며 보신 것이 아니라 집중하며 관심 가지고 주의하며 중요하게 보고 계셨습니다. 그들의 마음을 갖고 있었고 마음을 아파하는 것을 예수님 또한 가슴 찢어지며 슬퍼하시며 그들과 함께 그물질을 하셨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소원하십니다. 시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삼 절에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 한편에 있던 그들은 말씀을 들으며 아멘, 아멘하며 예수님의 말씀에 응답하였습니다. 하지만 밤새도록 수고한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이 들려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냥 지나가는 한 무리의 말과 별반 다를 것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시몬은 이제 듣든 좋든 그에 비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저는 말씀을 묵상하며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을까? 아마도 이런 말씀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아브라함과 이삭의 하나님이 바로 너의 하나님이다. 노예 생활하며 힘들고 어려워했을 때 그들의 강한 팔로, 펴신 팔로 건져내신 분이 바로 너의 하나님이다. 마음이 계획하고 준비할지라도 이루어 가시는 분은 바로 너의 하나님이다. 밤새도록 수고하고 또 힘들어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 위로하시는 분은 바로 너의 하나님이다 라는 말씀을 시몬은 들었을 것입니다. 낙심하는 그에게 용기와 힘을 주며 새 힘을 얻게 하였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끝이다. 더 이상 희망이 없다. 한숨 짓는 그들에게 예수님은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함께 하시고 끝까지 그들을 돌보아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시몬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기적이었습니다. 사 절 말씀에 보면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고 고기를 잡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밤새도록 수고하였는데 더 이상 어떤 고기를 잡지 못했는데 이제 그물을 씻어 내일 조업을 준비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뜬금없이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 시몬의 고백이 나옵니다. 오 절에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을 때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말씀에 의지하여, 여기 말씀은 레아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보통 성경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을 로고스라 하는데 여기는 레아입니다. 이 말씀의 차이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 그 로고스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우리의 가슴 속에 아멘으로 응답되어질 때, 우리가 들려지는 그 말씀 가운데 내가 그 말씀에 아멘으로 고백되어지는 그 말씀, 그 말씀이 레아의 말씀이 된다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 레아의 말씀을 듣고 시몬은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립니다. 그랬더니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바로 그물이 찢어질 만큼 많이 채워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육 절 말씀 보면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은 어쩔 때는 우리의 상식과 어긋나는 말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시몬처럼 우리가 내가 주님만을 의지하고 고백함을 통하여 그물이 찢어질 만큼 은혜해 주시는 그 축복을 우리는 아멘으로 응답해야 될 것입니다. 여기서 한 우리의 깨달음이 주어집니다. 그것은 바로 그물이 찢어지다 라는 그 말씀 앞에 아마도 시몬이 지금까지 자신의 상식과 자신이 갖고 있던 모든 가치관이 그물이 찢어지듯이 그의 마음 또한 찢어졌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넘치도록 주시는 그 은혜가 그의 마음을 찢어놓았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상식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닙니다. 내 그물을 찢으시고 임재하시는 그 하나님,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축복의 하나님을 우리는 만나고 고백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그 깊은 곳이 어디일까요? 그 깊은 곳은 오늘 우리에게 임재하시는 말씀입니다. 말씀에 우리가 의지하여 우리의 그물을 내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빈 그물 가운데 가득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축복, 그 축복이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광야와 같은 하루의 삶, 그 하루의 삶 가운데 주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빈 곳에 좌절하고 슬퍼하는 우리에게 손을 내미시고 일어서라고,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고, 그래서 말씀의 깊은 곳에 그물을 내려 새 힘을 얻고 말씀 가운데 은혜와 충만함을 받으라고, 그 가운데 우리가 아멘으로 응답하는 우리 구독자와 또한 아신의 모든 공동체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말씀이 이 한 주간에 가득하여 여러분들의 새 힘이 되길 축복합니다.